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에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멘. 아비야 왕이 죽고 다음 남유다 왕으로 그의 아들 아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왕으로서 그가 행한 것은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상을 찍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우상 제단을 완전히 파괴시킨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유다 온 백성들에게 명한 것이 있습니다. 본문 사 절을 보시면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는 것. 백성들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는 한 나라의 왕으로서 노역을 시킨 것이 아닌 바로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따라 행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나 큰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다른 명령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단 한 가지, 하나님을 찾게 하고 말씀에 따르게 하였습니다. 왕의 이러한 명령은 나중 나라가 큰 축복을 받게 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먼저는 평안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을 찾는 나라가 되자 그 땅이 평안하여 싸움이 없었습니다. 또한 전쟁이 일어난 그 상황 속에서도 평안은 유지되었습니다. 무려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린 민족이 공격해와도 오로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힘을 구하여 도움을 요청한 남유다는 승리하게 됩니다. 참 평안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변 이들 역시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되도록 힘써 복음 사역을 온전히 감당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아사 왕이 백성들에게 명하여 하나님을 찾도록 하고 말씀대로 따라야 함을 가르쳤던 것과 같이 우리 역시 이 세상 열방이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힘써 중보의 사역, 복음의 사역을 감당해야 합니다. 나 역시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될 때 평안은 우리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사의 고백처럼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는 역사를 간구하며 내가 하나님을 이기지 못함을 인정하고 겸손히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평안은 오직 주님이 주인 되어 주십니다. 주님을 찾으심으로 참 평안을 온전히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